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안성시 공도 웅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웅교리는 팜랜드, 안성 팜랜드 어, 접하고 있는 동네인데요. 예, 팜랜드는 네, 신두리라는 마을에 위치하고 있고요. 웅교리는 그 신두리로 가는 네, 길목에 위치한 예, 동네가 되겠습니다. 예, 그 웅교리 자연녹지 전 천사 평, 예, 평수도 상당히 그 의미가 있네요. 천사 평, 예, 평당 삼십이만 원꼴로 나와 있는, 예, 자연녹지의 답, 자연녹지의 전, 예, 답이 아니고 전입니다. 예, 토지에 대해서 영상 진행하겠고요. 매매가는 예, 삼억 이천에 매매 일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두 필지 일괄 매매건입니다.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번호 육오이 공사공칠이나 위쪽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먼저 본 물건이 위치한 웅교리의 위치가 되겠는데요. 웅교리는 그 북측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팜랜드, 음, 신두리라는 마을에 있는 팜랜드와 접하고 있고요. 어, 서측에는 이제 공도, 음, 승두리 그리고 불당리와 접하고 있고요. 남측은 이렇게 안성천, 네, 변과 예, 마주하고 있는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 아, 현 물건지는 예, 지금 웅교리 마을에서 이 음, 팜랜드 초지 쪽으로 향해서 가는 여기 지금 요 길목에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예, 지도로 본 모습인데요. 예, 다시 더 선명하게 보이는데요. 여기 보시면 북측에 여기 그 팜랜드라는 표시가 되어 있고요. 예, 남측에 이렇게 안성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좀 더 확대해 본 모습인데요. 예, 여기 신두리, 아, 공도 웅교리 자연 취락지구, 예, 마을이 되겠습니다. 이 마을에서 이 안성농원이라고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 여기가 뭐라 팜랜드인데요. 예, 팜랜드, 예, 팜랜드로 가는, 예, 도로변에, 예, 위치한, 아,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현재 토지의 모습인데요. 예, 이쪽에서 바라다 본 토지의 모습이고요. 예, 토지의 모습은, 예, 여기가 바로 본 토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동측과 서측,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북측에서 바라다 본, 예, 모습이고요. 예, 다음은 예, 토지의 서측으로 향하는 모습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예, 서측으로 가게 되면은 예, 여기 보면 웅교리 예, 마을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동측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팜랜드 초지, 여기 보시는 이 언덕이 바로 이제 팜랜드가 안성 농협에서, 농협에서 소유한 팜랜드가 밀들이나 보리를 재배하는 그런 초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예, 보시겠는데요. 안성시 공도읍 웅교리 예, 되겠고요. 예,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별공시지가 칠만 칠백 원. 네, 평으로 한번 환산해 볼까요? 예, 칠만 칠백 원, 칠만 칠백 원 곱하기 칠 점 삼 하시면은, 네. 예, 평당 공시, 예, 개별 공시지가, 예, 평당 삼만 이십삼만 삼천, 예, 삼백십 원 정도로 계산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도시지역의 자연 녹지지역이고요. 예, 또한, 예, 기타 하부 법령, 예, 규제사항, 다른 법령에 의한 규제사항은, 예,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예, 본토지의 이제 모습인데요. 예, 보시면 여기 이제 도로 이렇게 팜랜드가 가는 도로가 되겠고요. 그리고 요 필지, 요 필지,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두 필지 일괄매매고요. 예, 천사 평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안성시 공도읍 웅교리 자연녹지의 전 천사 평 매매건에 대해서 영상 진행했고요. 예, 안성 팜랜드로 향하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요즘 토지가 그 자연 친화적인 토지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만큼, 어, 이 초지에 가까운 토지들, 예, 이런 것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에, 매매가 삼천, 사억 이천, 삼억 이천에 매매 의뢰되어 있고요. 본 토지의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번호나 위에 번호로, 예, 연락을 주시면은 영상에서, 어, 진행해 드리지 않았던 내용들, 예, 상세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